와하, 나 멋지지, 느리?
좋다.
<laughs> 나도 진짜 좋다. 느리, 고마워.
뽀뽀뽀 친구들, 안녕.
느리, 도와줘, 도와줘.
어, 나무집게?
맞아. 나 빨랫줄에서 떨어졌어. 나 죽은 거야?
아니,
아, 근데 뭔가 몸이 딱딱하고 힘들어.
몸을 늘려봐.
몸을 늘려? 어떻게?
편안하게.
편안하게. 아, 잘 안 돼. 이러다 나 진짜 죽겠어.
저런, 내가 도와줄게. 귀 기울여 들어줄게. 꼭 안아줄게. 바람과 햇살과 비와 땅, 자연과 함께. 아우.
아, 아유, 아, 아, 이제 좀 살겠네. 도와줘서 고마워, 느리.
아이, 뭘.
느리, 나는 말이야, 매일매일 온몸에 꼭꼭 힘을 줘서 뭔가를 꼭꼭 집으면서 제자리에만 꼭꼭 붙어 있었어.
아, 꼭, 꼭.
정말 온몸에 힘을 너무 주고 살아서 아, 진짜 피곤했어.
그랬겠다.
느리 말대로 내가 죽은 게 아니라면 이제 좀 다르게 살아보고 싶어.
다르게? 아주 좋아.
그래, 이제 온몸에 힘을 쫙 빼고
쫙.
음, 편안하게 훨훨 날아다니고 싶어.
훨훨 날아.
아니면 폴짝폴짝 뛰어다닐까?
폴짝 폴짝.
음, 어, 물속을 휘휘 신나게 헤엄쳐 다니는 것도 좋을 것 같다.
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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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
그리고 또 풀이 길게 자란 밀림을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니고도 싶고.
어슬렁, 어슬렁. 음, 좋은 생각이 났어. 집게에 많은 꿈들을 이뤄주자. 초록색으로 샥. 모루철사. 폴짝폴짝 초록 메뚜기. 어두운 파랑색. 하나, 둘, 셋. 착, 착, 착. 첨벙, 첨벙 물고기. 노란색으로 변신. 조각, 조각. 꼬물꼬물 털실. 꿈틀, 꿈틀. 자,
길림의 왕 사자다.
주황색으로 슉. 막대기들아, 모여라.
날개 달은 비행기 슝.
와하, 나 멋지지, 느리?
멋지다. 메뚜기 폴짝 폴짝. 비행기 훨 훨. 물고기 휘 휘. 사자 어슬렁. 좋다.
<laughs> 나도 진짜 좋다. 느리, 고마워.
아이 뭘. <laughs>
느리, 우리 토리 지금 뭐 하는 시간?
구독, 좋아요 누르는 시간.
구독, 좋아요 누르는 시간.
야호!